네, 광야의 소리 드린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유월 오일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오후 네 시 삼십구 분이 지나고 있네요. 약간 흐린 날씨에 그렇게 춥지도 덥지도 않은 여름치고는 좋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유월의 첫 주 창세 오늘은 두 번째 날 Monday 월요일입니다. 내일은 사우스코리아의 유월 육일 Memorial Day 현충일이라고 해서 아마 국가 holiday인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에 미국도 어, 이러한 Memorial Day가 있었는데요. 상당히 비슷한 시간에 예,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잠깐 영어권에 올라온 에, 묵상을 잠깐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여러분에게 예수께서는 유다지파 다윗의 뿌리로 오신 유다지파의 사자 예수님께서 이기셨다는 그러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봤는데요. 유다지파의 사자 lion, 사자라는 것의 의미를 우리가 어젯밤에 우리 광야 신학에서 잠깐 나누었던 것 같습니다. 그 내용에도 다음 같은 것이 있습니다. 내 아들아, 사탄은 울부짖는 사자처럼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이죠. 어, 베드로전서 또 오 장 팔 절, 삼킬 자를 찾는다는 사탄 마귀. 베드로 사도는 말씀하고 있죠. 그는 울부짖는 사자 역할을 하며 포효하는 사자는 아니다. 유다 지파의 사자는 울부짖는 사자이며 사탄은 자기가 사자인 척 인류를 속인다. 그 예수님만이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로 오셔서 승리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지. 사탄 마귀는 인류를 향해서 어, 우는 사자처럼 다닌다고 하지만은 어, 자기가 사자처럼 그렇게 자기 자신을 속여 사람들을 그 공포로 몰아넣는다는 것이죠.
결국 이 사탄 마귀는 우리는 대적해야 되는 것이고요. 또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사탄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도 그래서 우리는 당당하게 예수님을 믿어야지. 이쪽 저쪽에서 불필요한 인간들을 그죠? 음, 섬기면서 우리의 그 사명을 잃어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마귀가 또 어, 떠나면서 하나님 우리를 가까이 하신다고 야고보도 사 장 팔 절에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은 회개의 영이 또 늘 함께 하셔서 우리가 늘 정결하고 어, 부족함이 없게 우리 주님께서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진리지만은 이런 것들을 잊어버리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동화되어 살 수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이 자신을 너무 강해서 대적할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사탄 마귀가 등장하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귀신들에게 절하고 제사하고 어, 또 소위 말해서 타로라는 그 칠십팔 개의 카드로 되어 있는 서양에서 들어온 타로점이라는 것이 또 굉장히 유행한다고 하네요. 어, 사탄 마귀는 사자인 척하고 하지만 그는 거짓말장이 아비고 항상 이 사탄 마귀의 이 공갈 협박의 인생들이 예수님을 떠나거나 형벌을 받거나 믿음을 저버려서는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사자는 유다지파 사자, 아, 다윗의 뿌리로 오신 예수님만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절대 우리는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 어려운 시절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사닥다리가 되어주신다. 그 말씀이죠. 그런 감동이 있습니다. 아, 사닥다리라는 것은 올라와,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 이하에 보면은, 어, 꿈에 사닥다리가 세워지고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는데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위에 오르락내리락하는 걸 보았어요. 어, 결국 우리는 이 마지막 시절에, 시대에 우리는 예, 우리 예수님께서 주시는 사닥다리를 꽉 잡고 또 우리는 늘 그것을 올라가는 믿음으로 어, 예수님의 도우심을 받고 주님과의 교제가 절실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세 번째 영문 묵상 중에 하나는 지금 러시아의 푸틴이 전쟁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그 밑에 그 사람의 법률 자문인 격인 메드베데프 드미트리라는 어, 사람이 있죠. 이 사람은 변호사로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서 미국을 심판한다는 그런 감동도 있습니다. 그만큼 러시아의 그 군사력을 통해서 세속화되고 어, 바벨론화된 미국을 하나님께서 어, 일깨운다는 그러한 충격적인 내용, 내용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에, 특히 흰소를 맞지 아니하는 사람들과 불신자들, 특히 불신자들 중에서도 흰소를 맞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뭐 양심적으로라든가 건강의 이유라든가. 그 다음에는 우리 예수님을 믿는 진실한 사람들이 또 흰소를 맞지 않고 있는데요. 어, 결국은 앞으로 요한계시록 육 장에 네 말 중에 첫째는 흰 말, 두 번째는 붉은 말, 세 번째는 검은 말, 네 번째는 청황색 말이 뜨는데요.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기근과 아, 청황색 말인 에, 사망과 음부가 그 일을 따른다고 했으니까 지금 지나가고 있다고 보고 있는 이 흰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짜 앞으로 오는 전염병에 많은 사람들이 넘어지는데요. 여기에서 흰소는 이제 더 어, 강제가 되고 필수가 될 것입니다. 그러기 전에 그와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는데 예, 결국은 불신자들과 불신자들 중에 흰소를 받지 않은 사람들이 표적이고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 중에 흰소를 받지 아니한 사람이 표적이 되겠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기적적인 방법으로 또 지켜주실 것이고 주님의 시간에 이르러 저와 여러분들을 처음 익은 열매로 부르실 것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어, 시간은 지금 계속 다 흘렀다는 것이고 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감동입니다. 나의 딸아, 나의 소중한 딸아, 내가 한 말을 적어두어라. 이 세상은 곧 달라질 것이니 너희가 아직 오늘을 가지고 있는 동안 자신을 준비하고 너희 집을 정리하라. 내일은 너희 것이 아니고 내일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너희 아버, 아바 아버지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오늘이라는 삶을 사는 것이다. 나의 자녀들이 대부분은 이방인들이 먹고 입고 마시고 하는 것을 찾으면서 그들이 하루하루를 헤매고 있지만 내가 육신으로 이 땅에 말씀이 내가 이 땅에 와서 내가 너희에게 생명의 떡이 됐건만 그들은 일주일에 한 번 예배당에 모여 예배하고 흩어짐으로 내 아들 예수의 제자라고 느끼지만 그렇지 않다. 그들은 노래하지만 나를 위해 그들이 마음으로 진정으로 나를 찬양하지 않는다. 그들은 서로 칭찬하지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라고 낯간지러운 짓거리를 하지만은 입술로만 말하고 그들의 중심은 멀고 있다. 어리석은 자녀들아, 너희 내일이 세상이 너희가 지금 보는 세상과 완전히 다른 것을 너희는 알고 있느냐? 너희가 내일 내일 또 내일 비전 비전하면서 내일을 있다고 생각하면서 오늘 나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왕국을 위해서 할 일을 미루면서 살아간다면 그래서 너희의 삶은 야고보서 말했던 것처럼 잠깐 사라지다가 없어지는 안개, 수증기에 불과하니라. 내일 너희는 내 앞에 서서 내가 땅에서 너에게 준 매일매일의 일을 보고해야만 한다. 나는 너에게 매일 읽고 묵상하고 살아가야 할 생명의 말씀인 책 성경을 주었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자신을 보아라. 너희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느냐. 너희는 그것을 치워, 치워버리고 시대의 먼지로 성경책을 자욱히 씌워놓고 인간 거짓 종교 사건들을 설교해 놓으라고 있구나. 내 말씀에 부합되지 않는 가르침들을 따를 시간만 너희들이 낭비하고 있구나. 선반의 장식점, 장식품으로 놓아 너희 성경을 내려놓고 먼지를 털어라. 나 예수와의 현존 앞에서 너희 자신을 낮추고 나의 예언자들과 메신저들을 통해 내 성령의 말씀을 너희 마음으로 그렇게 준 너희 성경 말씀을 마음으로 읽고 숙고하고 묵상하고 행동하라. 나의 아들 너희의 주신 주인이시고 구세주인 예수 그리스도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지 않느냐. 나의 아들 예수와 그리스도는 그의 몸으로 너희를 위해 새롭고 살아있는 길을 열어놓고 그 예수와께서는 갈보리 십자가에서 너희들 각자의 죄를 짊어지셨다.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 한 방울로 나에게 저지른 모든 죄에서 너를 깨끗게 씻으셨다. 그 예수께서 채찍질을 그의 몸으로 맞이고 그 죄를 짊어지심으로 너희의 병을 고치려 하신 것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구원을 이루신 것은 너희로 하여금 내 아들, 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신 일을 통하여 너희가 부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나무에 매달려 너희를 위한 저주가 되신 일을 통하여 너희 율법의 저주에서 구출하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아브라함에게 준 모든 축복을 너희가 받게 하려 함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준 하늘의 모든 영적 축복을 너희가 받게 하라. 그러므로 나의 모든 약속은 너희에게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멘, 곧 예가 되느니라. 고린도전서에도 이 말 사도 바울이 이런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면 모든 것을 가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나를 주여 주여 하며 부르는 모든 사람이 다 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말을 기억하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그날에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할 자가 있느니라. 과연 내가 너희를 알겠느냐? 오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아직 발견될 수 있을 때, 그리고 내가 너희를 알 수 있도록 나를 알게 됐을 때, 알게 할 때 지금 내게로 오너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정말 얼마 남지 않았으니 내가 너에게 준 나를 낭비하지 말고 너희 하루를 내게 주고 너희 생명을 내게 주고 너희가 가진 모든 것을 내게 주어서 나 예수가 너희를 내가 너희를 창조한 존재로 더욱더 빚어지게 하고 너희가 나의 자녀로서 살아갈 삶을 살도록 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충만한 분량의 분량으로 자라고 예수와 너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구원자임의 그 높은 분량까지 너희들이 성장하라. 나의 자녀들아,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지금 와서 지체하지 말고 기억하라. 너에게 있는 것은 바로 오늘이라는 시간밖에 없다. 너의 아바, 아버지 로부터 샬롬과 축복이 있을지어다 했네요. 아멘이죠. 나토라는 것이 이제 서서히 러시아의 트랩에 걸려들고 우크라이나의 저 전쟁에 들어서 많은 여자들이, 딸들이 전쟁에 징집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woe to, 그가 뭡니까? 이건 화 있을지언정 그런 말인데 woe to those who obey man and not me. 모든 인생들에게, 인간들에게 순종하는 자들은 화가 있을지어다. 그들은 결코 나 예수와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다. 오늘날 거짓 종교 사건들의 설교에 놀아나고 예배당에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나오면서 천당 갈 줄 아는 모든 사람들 절대 구원이 없습니다.
다음같이 예수님께서 성경 공부할 때 감동을 주었습니다. 나의 소중한 딸아, 난 너의 모든 주장을 들었다. 나는 진리를 깨닫기 위해 너의 토론을 기쁘게 생각한다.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문제에는 권위의 문제에 포함이다. 남편은 아내의 머리요, 내가 아내를 위해 세운 권세이니 아내는 범사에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 그러나 나는 그 모든 사람의 머리이며 남편과 아내는 먼저 나에게 복종해야 한다. 즉 그것은 결국 성경의 이 고린도서에 이미 사다, 그 사도 바울도 이미 말씀했죠. 바로 이 마지막 날에 나의 많은 자녀들, 심지어 내 양떼를 치는 목자들까지도 내가 이 땅의 모든 권세를 초월하는 권세이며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는 사실을 참으로 깨닫지 못하고 있다. 입만 나불거리면서 예수님 하나님, 툭하면 하나님의 복을 얘기하지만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는 이 엄청난 사실을 사실은 제대로 깨닫는 자가 없다는 겁니다. 이제 이 세상은 적그리스도가 나의 자녀들을 다스리고 박해할 대로 더 가까이 속력을 내어 나아가고 있으며 많은 목자들이란 목사들이란 자들의 양떼에게 더 높은 권세들에게 복종하도록 가르치고 나의 자녀들 중에 많은 이들을 지옥과 불과 유황으로 영원히 타오르는 불의 호수로 인도함으로써 그들을 내게서 영원히 분리시키를 사탄 마귀 짐승의 표를 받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많은 목사들이, 목자들이, 목자들이, 목사나 목자나, 그죠? 이 자들이 예수님의 양떼들을 이렇게 엄청나게 짐승표를 받게 할 것이고 영원히 구원에서 멀게 한다 그 말입니다. 그들은 이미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나의 목자들과 예언자들이라고 주장하는 이 사람들은 스스로 자기가 목자의 주의 종이요 사모요 교육자요 직분자요 하면서 나 예수보다는 인간을 음란하게 섬기면서 나의 양떼에게 나의 말씀에 명백히 어긋나고 나의 명령에 어긋나는 흰소를 맞도록 가르치며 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지 않고 나를 스스로 찾기보다는 사람들을 통해서 나를 찾는 것만을 아는 자들의 그러한 설교를 통해서 더욱더 죄 속으로 몰아넣고 나의 성전을 더럽힐 뿐만 아니라 그들의 몸은 또한 이 땅의 모든 사람에게 임할 짐승의 표를 받기 위한 평탄하고 번영한 세상복을 닦는 것을 선택했노라. 이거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나 예수께 복종하는 자들에게, 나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진저 나사렛 예수, 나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다. 회개하지 않으면 몸과 영혼이 지옥에서 멸망할 날이 가깝다.
그렇다 딸아, 나는 너를 사랑한다. 샬롬과 축복이 있기를 바란다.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이 흰소의 문제가 지금 심각한데 이것을 가지고 여러분 다 끝난 것처럼 세상이 지금 완전히 어, 완전히 이 세상이 이 충격에 빠져 어, 거짓 평화에 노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 더 하겠습니다. 나의 소중한 딸아, 나는 너를 사랑한다. 세상은 곧 너가 보는 것과 다른, 완전히 다른 곳이 될 것이다. 나의 자녀들 중 많은 이가 여전히 임박한 위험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에서 놀고 있으며 그들이 육체를 키우고 파멸로 이끌 것들을 쫓고 있구나. 말씀으로 육신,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나사렛 예수인 나만이 그들이 생명의 근원이며 위험이 닥쳤을 때 유일한 피난처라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다. 잔잔한 바다에서 폭풍은 항상 갑자기 일어나고 사람이 평화와 안전에 대해 말할 때 항상 파괴가 오는 법이다. 모든 것이 평온으로 돌아가는 것 같고 삶이 정상궤도에 오른 것 같고 예전에 편안하고 아름다운 시절이 돌아왔다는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마라. 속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나의 자녀들아, 너희는 이 겉보기에 고요한 이면에, 이면이라는 건 그 이면, 내면이라는 겁니다. 이자는 그 송이자예요. 이면에 모여들고 있고 곧, 곧 무너져 내릴 폭풍을 볼 수 있느냐. 이 평화롭고 안전한 소리 속에서 너희는 온 땅과 그 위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곧 닥칠 멸망을 느낄 수 있느냐. 진실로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나를 따르러 오는 자들, 나이든 노인을 진지하게 대하고 매일 스스로 십자가에 죽는 사람들, 날마다 겸손하게 내 앞에서 시간을 보내고 내 성경 말씀을 읽고 나와 대화하고 내 말을 듣고 내 뜻을 따르는 사람은 이 시대를 알고 있지 않느냐. 이 자녀들은 모두 내게서 태어나 내게 속해 있으며 이 말세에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아 내가 땅에서 한 일을 하고 내가 한 것보다 더 큰 일을 하며 많은 밀알을 내 곳간에 모으고 영혼들을 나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으로 인도할 나의 용사가 될 것이다. 광야의 동역자들이 그런 사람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곧 내가 내 상을 가지고 올 것이며 이 자녀들의 상은 크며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이 그들이 올 준비가 되어 있으며 천사들은 공중에서 영광을 입게 될 순간이 오기를 기뻐하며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준비되었는데 너희 중에 혼인 예복을 입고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과연 몇 명이나 되겠느냐. 아직도 세상과 세상이 너희에게 제공하는 쾌락에 취해 있는 나의 자녀들아, 너희가 내게로 올 시간이 아직 있는 동안 지금은 너희가 깨어나 회개할 때이다. 그렇지 않으면 폭풍이 닥치고 파괴가 올 때 파괴만이 당신을 기다리게 될 것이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와서 지금 행동하여라. 너희에 의해 봉인된 나의 기록된 성경 말씀을 집어들고 그 위에 쌓인 먼지를 털고 그것을 열고 너희를 더 이상 굶주리고 목마르지 않게 할 말씀의 생수인 말씀 안에 있는 진리를 이해하도록 도와달라고 내 성령께 간구하여라. 그리고 생명을 받기 위해 너희의 주인님이시며 구원자이신 내게로 오라. 왜냐하면 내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요 나의 아버지께로 가는 너희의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이다. 아멘이죠. 여러분, 전 그래요. 오늘날 황당한 설교자들이 얼마나 오래 수십 년 동안 교인들을 만들어 놓고 돈으로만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걸 볼 때 그들은 요한계시록을 한 번이라도 제대로 읽고 이해했다면 절대 이런 열매, 이런 설교 못합니다. 충격입니다. 충격이에요. 자녀들아, 너희가 매일 나의 말씀을 읽는데 시간을 보낼 때 너희는 매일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이다. 그렇죠. 매일 우리는 주님과 더불어 묵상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매일 나의 현존 앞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내 말을 들을 때 너희는 마리아가 그랬던 것처럼 너희에게 빼앗을 수 없는 좋은 부분을 맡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마르다와 마리아의 비유를 통해서 사실 마르다같이 일에 바쁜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리아같이 예수님께 바쁘고 예수님께 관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 마리아는 예수님 만날 신부의 표정, 표상이고 마르다는 기름 준비하지 못한 예, 세상에 빠진 예, 그 미련한 처녀의 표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사랑하는 자녀들아, 이제 오너라. 시간이 짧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아직 시간이 있을 때 빨리 와서 나 예수를 찾아라. 너희의 온 힘을 다해 찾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나를 발견할 것이다. 너희 주님이시여 구원자이신 나를 위해 문을 열어라. 그러면 내가 들어가서 너희와 함께 먹으리라. 요한계시록 삼 장의 마지막 일곱 번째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이죠. 이십 절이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노니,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은 지금 모든 사람들이 사람 영 밖에서 문 두드리고 있고, 그들은 인간을 음란하게 몰아놓, 그죠? 초대해서 예수님을 영을 밖으로 내어 몰아놓고 그들은 인간들을 섬기면서 세상에서 교회, 교회 성전, 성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나는 너희가 영원히 나와 함께 있게 하여 내가 너희를 위해 내 아버지 안에서 너희를 위해 예비한 장소로 나의 자녀들 모두를 데려가기를 갈망한다. 그 요한복음 십사 장 예수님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예수님 말씀하신 그대로 오십니다. 나의 자녀들아, 바로 지금 오늘 바로 이 순간 너희를 사랑한다. 나는 너희를 껴안기 위해 두 발을 벌려 기다리고 있다. 자녀들아, 오너라. 나팔이 곧 불릴 것이다. 너희 주님 구세주 너희의 왕 만왕의 만주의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샬롬과 축복이 라는 감동이네요. 멋지죠? 자녀들아, 자녀들아, 오너라. 나팔이 곧 불릴 것이다. 여러분은 예수 말 준비되었습니까? 해피 마라나타.